자, 오늘은 노바 삼국에서 가장 강력한 장료라는 장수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스킬을 보면은 떨어졌군 해서 스킬 시전이 불가합니다. 공격 시 일 분노를 보유할 때마다 최종 피해가 사십 퍼센트씩 증가하게 되고 피브이이 컨텐츠에서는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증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마디로 이 녀석은 분노를 높여주면 높여줄수록 강해지는 녀석이죠. 자, 이번에 장료를 살펴보려는 이유는 지난번 요 S 플러스 무장 확정 출연을 통해서 장료 두 장을 얻었었고, 자, 그 다음 이 옥벽으로 장료를 하나 더 구매할 생각입니다. 자, 이 옥벽 백 개만 모아도 사마의, 장료, 조조, 곽과, 장합, 견이 등 엄청나게 좋은 녀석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해서 이번에 요 장료 조각을 오십 개 바로 구매를 해주고 장료 총 세 장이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장료 세 장이면은 십 성까지 올라갈 수 있죠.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별 승급해서 지금까지 모아놓은 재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단은 A등급 녀석들 놓고 별 승급 가주도록 하죠. 자, 해주면서 육성 만들어줬고, 그러면서 특성 활성화 기본 분노가 플러스 이가 된다. 자, 여기에다가 오성 무장 두 개 더 넣어주면서 별 승급. 자, 칠성 올라가면서 공격 플러스 십이 퍼센트. 자, 이제는 육성 무장짜리 하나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S등급짜리 별 승급해서 바로 육성으로 만들어주고 요 녀석 재료로 삼아서 바로 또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팔 성까지 요렇게 올라가 주고, 자, 이제 구성 올라가려면 팔 성짜리 재료 필요하거든요. 이것도 똑같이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별 승급해서 요거 재료로 쓰고, 그 다음 또 요렇게 재료 해가지고 별 승급 칠성 만들어주고, 그런 다음에 육성 무장 하나 또 재료로 받쳐가지고 요렇게 팔 성짜리 하나 또 만들어줬습니다. 자, 이제 요 녀석 재료 받쳐서 올라가게 되면은 구성까지 또 올라갈 수 있게 되죠. 자, 구성 특성 활성화 일반 공격 네 번 할 때마다 적군 전체에 탐랑 파군을 진행한다. 공격력의 삼십이 퍼센트 고정 피해를 부여하게 되죠. 자, 이제 전체 공격이 특성 활성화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자, 구성에서 십 성 갈 때는 굉장히 쉽습니다. 육성 무장 하나거든요. 자, 이것도 뭐 가뿐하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요렇게 해주면서 바로 십 성까지 올려주면서 출전 후 생명치 플러스 육 퍼센트. 자, 이제 십일 성으로 올라가려면은 장료 카드 한 장 더 필요하거든요. 일단은 요렇게까지 세팅을 해준 다음에 우리 장료 레벨 풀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해주면서 백칠십이 레벨까지 올려줬고, 장료를 맨 위에다 두고 한번 전투 가보도록 하죠. 자, 장료 공격하게 되면은 우와, 멋지게 때리는데 바로 원콤 내버렸습니다. 자, 일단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고, 지금 벌써 곱하기 칠, 와, 딜 엄청 세지는데요. 자, 통계 보면은 장료가 딜이 제일 셉니다. 자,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.
자, 맨 처음에 바로 요렇게 때려주는데 거의 스킬급으로 공격을 합니다. 게다가 지금 곱하기 육이라고 적용되어 있죠. 한마디로 분노가 차면 찰수록 딜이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. 다시 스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첫 번째 공격하고 나면은 기본 분노치가 육만큼 쌓이게 됩니다. 자, 육만큼 쌓이게 되면은 최종 피해 사십 퍼센트에서 곱하기 육 하게 되면은 이백사십 퍼센트, 그냥 딜이 엄청나게 빵 뻥튀기 되죠. 자, 그렇다면 필드에서 전투하는 거 한번 볼까요? 은하던전 악몽 육짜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 시작했을 때 분노 사죠, 기본적으로. 이렇게 때리게 되면은 분노 이가 차면서 곱하기 육이 됩니다. 자, 일단 힐로 한번 채워준 다음에, 와, 곱하기 칠 됐고, 자, 또 공격하면서 곱하기 구가 됐습니다. 자, 확실히 장료의 유지력을 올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긴 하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가볍게 승리를 하긴 합니다. 자, 그런데 요 특성도 궁금하긴 하죠. 일반 공격 사 회 할 때마다 전체 공격을 진행한다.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공격해주면서 분노 육 스택 쌓아주고, 자, 그리고 뒤에 힐러들을 이용해가지고 유지력을 올려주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하면서 지금 벌써 두 번째 공격을 하면서 분노 구 스택. 자, 요렇게 때려주게 되면서 삼 스택 쌓였죠. 잠깐만, 이거 회피한 것도 적용이 되려나? 자, 아무튼 일반 공격 삼 스택 쌓였고, 자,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사 스택 쌓였습니다. 와, 아, 요런 식으로 사 스택 일반 공격 한 다음에 마지막 전체 공격이 들어가는구나. 아, 일단은 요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서 벌써 분노 십사 스택입니다. <laughs> 자, 가자. 요렇게 때려주면서 원콤. 지금 딜 엄청 세죠? 십육 스택. 자, 마지막 처치하러 갑시다. 자, 요렇게 해주면서 장료의 딜 보도록 하죠. 백오십일만으로 압도적인 일 등. 자, 이 구성 특성을 좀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명장 일 성까지 활성화를 해줘야지 좀 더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왜냐면 부대원이 스킬을 시전한 후 장료가 십일 퍼센트 확률로 일반 공격을 추가해서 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에 일반 공격도 분명 여기에 적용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시너지를 잘 일으켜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좋아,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요렇게 장료 십 성까지 찍어봤는데 역시나 최강 캐릭터답게 딜이 엄청나게 셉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